여러분, 지금 시바이누 엄청난 상승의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대박 소식은 시바이누의 가격을 크게 올려줄 만한 내용인데요. 굉장히 집중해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많은 시바이누의 홀더들이 무려 58조 개의 시바이누가 지금 현재 가격대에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고 있는 엄청난 지갑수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58조 개면 무려 1조 9천억 원입니다. 그리고 24시간 동안 2조 개의 시바이누가 매집이 되는데 2조 개는 660억. 그리고 또 한 번 새로운 매집이 알려졌는데요. 5조 개의 시바이누 무려 1600억 시바이누가 매집이 되었고, 그리고 현재 손해를 보고 있는 시바이누의 개수가 106조 개, 하나로 3조 5200억 원입니다. 자, 말 그대로 3조 5200억 원의 손실을 보기 싫어하는 많은 고래들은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내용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드릴 겁니다. 시바이누의 소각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 상태 매수 체결 강도와 그리고 거래량에 따라서 시바이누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하루 만에 9% 상승함에 따라서 어떤 랠리를 가져가면서 시바이누가 얼마까지 갈 것인지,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이 이야기한, 그리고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이야기한 새로운 업데이트 발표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자금 유입이 준비가 된 시바이누 급등 임박 소식 여러분들 확인하게 될 겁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차트 분석과 함께 어떤 전략으로 시바이누로 돈을 벌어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저의 노하우를 전부 다 받아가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는 100억 부자까지 도달할 수 있는 거대한 소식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보 굉장히 알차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전부 다 확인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차트일보 구독자가 35,000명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진짜로 많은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이런 거 남겨주신 덕분에 가능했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제가 이번 달에 목표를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죠. 이번 달 목표가 뭐였죠? 바로 한 달 만에 4만 명 구독자 달성하기였죠. 그래서 이번 달 안에 목표를 반드시 어떻게든 달성하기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딱 한 달 동안만 한정으로 신규 구독자분들 중 100분을 선정해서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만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신 다음에 바로 이 영상 댓글에 구독 완료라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슬슬 의심이 될 거예요. 아니, 이거 진짜로 주는 게 맞아? 가짜 아니야? 겨우 구독자 하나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바로 그겁니다. 겨우 구독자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이번 이벤트는 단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란 건요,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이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전부 다 달아주시는 이 모든 행동이 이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을 하는 여러분들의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의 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저는 알트코인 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 유입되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 채널을 빠르게 성장시키려는데 목적이 가장 큽니다. 이전에도 제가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죠. 리플 이벤트 때는 리플을 약 100개씩 10만원 정도만 드렸었습니다. 뭐 당첨되신 분들은 여기 옆에 보이는 번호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입출금 내역 나오는 것처럼 100개씩 여러분들에게 3월, 4월 이렇게 보내드렸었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했고요. 이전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파격적으로 진행하는 것만큼 시청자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구독 인증 방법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한 달 동안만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올려둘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에 행운의 숫자 777을 남겨주시고 이렇게 옆에 보이는 것처럼 댓글로 777 카톡 완료 혹은 구독 완료 번호 뒷자리 이렇게 남겨주시면 보내신 카톡과 적어주신 댓글을 대조해보면서 구독 여부와 구독 기간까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은 지금 영상을 보시고 있는 시청자분들 지금이라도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기 위해 오늘 영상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와 전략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벤트 전부 다 설명드렸으니까 그럼 이제 영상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많은 양의 시바이누가 계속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양의 시바이누가 매집이 되어 있는 단계인데요. 이렇게 기사로 그리고 on-chain 데이터로 확인해 보게 되면요. 현재 구간 5월 20일 날 기준으로 시바이누의 미결제 약정이 30% 이상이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보게 되면 다양한 코인 중에서 미결제 약정이 7일 동안 가장 높은 게 시바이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동성에 대해서 수익을 계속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고, 더군다나 미결제 약정이란 것 자체가 포지션을 끝내지 않고 계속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건데, 이 사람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가격을 움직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보셨던 것처럼 시바이누의 차트를 보게 되면 어제 새벽에 갑작스러운 비트코인 상승이 있었지만 시바이누 또한 상승이 크게 나왔고 오늘은 바로 마이너스를 박아줍니다. 이 정도의 움직임만 되더라도 다양한 미결제 약정들이 청산을 당할 수가 있어요. 말 그대로 어딘가로 크게 움직였기 때문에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보게 되는 무빙이 나왔다는 건데요. 많은 거래소에서도 이렇게 시바이누와 솔라나 이런 두 가지 코인이 다양한 미결제 약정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없애고 싶어 했겠죠. 왜냐면 본인들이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들이 좀 나왔던 거고요. 더군다나 지금 가격대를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건 시바이누의 호재들이 좀 많이 겹쳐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거를 포함해서 지금 현재 5월 21일 날도 600%의 연소율이 거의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고, 그리고 시바이누의 인공지능 토큰인 K9 파이낸스가 4억 1천만 개의 시바이누 소각, 그러니까 비탈릭 부테린이 21년도에 소각했던 시바이누 소각을 기르기 위해서 이렇게 거대한 소각을 한번 발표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생태계 코인들이 성장하는 것 또한 이야기가 됐고, 18시간 전에 올라온 내용을 확인하게 되면 쿠사마 시토시가 게임, 시바이누 게임인 시바이누 이터니티를 발표합니다. 그러니까 시바이누 이터니티는 원래 있었어요. 있었는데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 P2E, 그러니까 게임만 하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과정인데 P2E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작용이 안 되지만 지금 필리핀 시장에서는요, 가상화폐가 급등하는 이유가 바로 이 P2E 게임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게임만으로도 본인들이 원래 기존에 벌고 있는 근로소득보다 2배가 높다고 해요. 그냥 게임만 해도. 그래서 사람들이 P2E를 뛰어들고 있는데 이 시장을 돌파하기 위한 시바이누의 게임 체인저 같은 면모이죠. 시바이누는 이런 시바 이터니티 P2E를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그렇게 시바이누는 하루 만에 9%가 상승을 하였고요. 오늘은 좀 하락세를 보였지만 이런 랠리 자체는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 지금부터 보시면 되는 건 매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시바이누가 5조 개의 시바이누를 매집했죠. 5조 개면요, 한화로 무려 1600억입니다. 24시간 동안 1600억의 시바이누가 매집이 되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 더 2조 개의 시바이누가 또 매집이 되었죠. 무려 7조 개나 매집이 된 건데 2조 개는 660억, 한화로 660억이 되는 금액입니다. 그러면 하루 사이에 거의 2200억이 넘는 시바이누의 자금 유입이 되었다는 건데 시바이누 가격이 내려간다가 사실상 말이 안 되죠. 이 이야기 자체가 여러분들이 피스 네트워크를 보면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세력의 움직임이라는 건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속이려고 하더라도 힌트라는 걸 계속 뿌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죠. 자, 음봉이 길게 나왔어요. 이때가 언락이 있었던 때인데요. 기존의 피스 네트워크의 공급량의 2배가량이 언락이 되었다고 하면 엄청난 급락이 나와야 됩니다. 말 그대로 급락이 나왔고, 그런데 거래대금이 그저께부터 갑작스럽게 비트코인 다음 이더리움 다음에 순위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순위가 2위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가격이 올라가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가격이 내려갈 때 이렇게 됐어요. 자, 가격이 내려갔을 때 여러분들 개미가 꼬일까요? 개미가 안 꼬여요. 개미가 돈을 벌어야지 돈을 잃고 싶어서 가격 내려가는 데다가 매수를 하겠어요? 보통 사람들은 안 그래요. 그런데 거래대금이 갑작스럽게 올라갔고 거래량이 기존치보다 2배 이상 3배가량 올라갔던 구간에서 이렇게 나왔다는 건 다음에 급등이 나온다는 거라서 그 다음날 바로 급등이 나왔죠. 이것과 동일하게 보시면 됩니다. 시바이누의 현재 거래량 또한 계속 내려가는 음봉이 나오고 있는 단계에서 거래량이 기존보다 2배에서 3배 정도의 거래량이 나온다면 마지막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바이누의 가격을 올리기 위한 신호죠. 이 이야기를 왜 드리는 거냐면 지금 현재 가격대에 시바이누가 매집되어 있느냐, 무려 58조 개입니다. 58조 개면 한화로 얼마예요? 1조 9천억 원입니다. 굉장히 많은 돈이 모여있는 구간이고요. 오늘만 하더라도 여기서 2천억이 더 추가가 되었죠. 그럼 2조가 넘는 금액이 현재 가격대에 분포가 되어 있다. 이 가격대에 분포가 되어 있는 2조 개의 시바이누를 수익화하기 위한 사람들의 움직임이 나올 거고요. 더 놀라운 점은 106조 개의 시바이누가 손익분기점에 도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106조 개의 시바이누가 손실을 보고 있다. 58조 개가 얼마라 그랬어요? 2조 원인데 106조 개면요 3조 5,200억 원이에요. 3조 5,200억 원이 공중분해되는 거를 여러분들 그냥 눈으로 볼 거예요. 여러분들 거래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가격을 올려야겠죠. 단 1원이라도 먹어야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을 가격 올릴 때 그냥 올리겠어요? 수익을 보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100%, 200%가량의 수익을 봐야 되는 구간인데 그 구간이 한화로 이전 전고점을 탈환한 이후에 더 높게 올라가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업비트상에서 나오게 되는 시바이누의 매집, 매수 체결 강도를 한번 볼까요? 매수 체결 강도가 다른 코인들 잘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오죠. 매수 체결과 매도 체결의 비율을 계산한 지표를 체결 강도라고 한다. 체결 강도가 100%가 넘으면 매수세가 더 높다, 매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더 많다라고 이야기가 되는데 다른 코인들은 15억, 8억, 14억, 22억인데 시바이누만 유독 높습니다. 100% 체결 강도가 넘는 코인 중에 800억 원이에요. 하루에도 체결 강도가 이렇게 높고 매수되는 금액이 이렇게 높은데 왜 가격이 안 올라요? 안 오르면 이상한 거예요. 안 오르면 이상한 거예요. 안 올라가면 이상한 건데 이상한 일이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신호예요, 신호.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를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야 돼요. 지금 바로 어제, 오늘, 그저께 20일부터 오늘까지 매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가격은 크게 안 올라가요. 큰 폭등이 안 올라가요.
세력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지금 현재 상승 divergence로 가고 있는 구간이죠. 과매수 상태가 아닙니다. 과매수 상태까지 올라가는 RSI 강도 체결지수에서 상승되는 구간, 상승 divergence로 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 계속 아래 구간에서 놀고 있다가 드디어 올라왔기 때문에요. 집중해야 되는 절호의 기회. 자, 제 지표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차트 지표로 확인하게 되면, 자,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 이 구간대에서 매도가 크게 일어났어요. 왜 그래요? 제가 이전에 매도가 계속 나왔던 구간을 알려드렸죠? 자, 이 구간 여기서 사람들이 생각을 한 겁니다. 여기서 원래 매도를 하거나 매집을 잘못해서 계속 물렸던 사람들, 물렸던 사람들, 물렸던 사람들 계속 여기서 가격 내리죠. 여기 올라가니까 가격 내리죠. 왜? 나는 손해보고 싶지 않거든. 여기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난 모르겠거든. 그러니까 본전 뽑았을 때 던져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팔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게 이때부터 했을까요? 자, 여기서 물린 사람들, 여기서 물린 사람들, 여기서 물린 사람들 전부 다 여기서 팔고 싶어 하는 겁니다. 여기서 왜 매도가 갑자기 일어났을까요? 계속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바로 우리는 이런 걸 건강한 조정이라고 합니다. 이 조정 구간에서 아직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 아직 포지션에 대한 유지를 해도 된다. 매수를 이때 들어가신 분들, 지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렸잖아요. 이때 매수 진행하신 분들 아직까지 유지 가능합니다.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았고 적어도 이 구간까지의 상승이 한 번 더 나오게 된 이후에 하락이 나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 한 차례 하고 나서 진짜 매집하는 타이밍은 언제라 그랬어요? 매수 신호가 한 차례 크게 나올 겁니다. 그때 매도 신호에 큰 하락이 나오는 구간, 거래량은 올라가는데 가격은 내려가요. 보통 거래량이 계속 올라가려면 변동성이 높아야 되는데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만 있는데 거래량이 올라가요. 이때 여러분들이 매수 신호 나오자마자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단기적으로 수익 낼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거래량을 계속 보라고 하면서 매수 신호가 나올 때 여러분들 매수 들어가라고 하시죠. 이렇게 매수 신호 나왔을 때 들어가서 몇 프로? 17%, 자 16%. 이번에 들어가신 분들 지금 8%까지 수익 보셨어요? 단기 수익으로 계속 가져가다가 제가 이 단기 수익 계속 왜 보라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은 횡보 구간이에요. 횡보 구간, 박스권 구간이에요. 박스권 구간에서 대량 매집하는 구간이에요. 박스권 구간은 고래처럼 생각하라 그랬죠. 고래도 여기서 매집을 크게 가져가요. 여러분들도 개미지만 고래처럼 생각해서 여기서 매집을 제일 많이 해야 돼요. 여기서 수익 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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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수익을 내요. 왔다 갔다 하는 구간에서. 그리고 마지막 폭등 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남들은 여기서 가만히 있는 가격대에서 겨우 20% 먹었잖아요. 여러분들은, 구독자분들은 미리 받아가신 분들은 100% 이상 수익을 먹었죠. 이겁니다. 이거의 차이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22만원만 투자해도 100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이런 사소한 차이입니다. 누군가는 가만히 있는 구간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노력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표 보기 어렵고 어떤 차트를 봐야 되는지 모르겠고 이런 거 막 계속 저한테 막 질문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었다가 이렇게 분석되는 지표를 보여드렸다가 바꾼 이유가 뭐예요? 코린이 분들이 많으시니까 코린이 분들은 이걸 보는 시간보다 차라리 검토하는 게 낫겠다.
이거를 이렇게 변경시켜드렸어요. 매수 매도만 나오게끔. 그러니까 잘 들어가셔서 잘 수익 보세요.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꼭 하라고, 검토하라고. 이 지표도 같이 드릴 테니까 이 지표 보면서 내가 볼린저 밴드상에서 어디까지 가서 샀는지, 내가 왜 진입을 했는지, 왜 매수 신호가 떴는지, 볼린저 밴드상, 추세선상, 이탈, 추세 변환, 피보나치상에서의 0.618 구간의 지지저항 다 수익을 보고 나서 검토를 통해서 아, 내가 어떻게 해서 돈을 벌었구나를 이해하시라. 그리고 이것도 다 드렸잖아요. 차트일보 강의자료 심화 5주차까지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바닥 지지저항, 저항선의 리스크, 매수, 매도, 어떻게 뭐 수렴 확산 어떻게 가져가는지 이거 다 가져가셔서 사용하면서 노력하는 사람이 정말로 적은 시드로도 큰 시드로 만들고 결국에 폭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수익 보실 겁니다. 이건 제가 장담 드릴게요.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개미가 고래가 되었을 때 코인 시장 자체가 살아나는 거예요. 유동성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내가 되는 거예요. 저도 이미 유동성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crypto winter를 여러분 겪어보셨으면 이런 말 안 나옵니다. 개미들이 다 떠나가면 의미가 없어요. crypto 시장은 유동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단기적인 수익도 계속 보잖아요. 이거 자체가 안 나와요. 계속 하락만 하고 이렇게 상승 나올 때 이렇게 조금씩만 올라가요. 하락이 나오고 있으면서 원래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박스권도 유지해줘야 되는데 이런 시장 자체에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돈을 버는 방법, 그리고 코인이 정말 돈 벌기 좋은 곳이다. 진짜 하나만 하면 되는데 하나만. 어려운 거 없는데 사실 이거 알려드리려고 계속 이렇게 지표 무료로 드리고 강의 자료 드리고 실시간 방송하고 돈 버는 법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는 반드시 돈 벌어가셔서 수익 내시고 재미 붙이셔서 코인으로 꼭 크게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지표 아직 못 받아가신 분들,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링크 카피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복사 붙여넣기로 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제가 영상을 보고 나시면은 이렇게 하단 영상 더보기란이나 댓글에다가 제 카카오톡 채널 남겨놓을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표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 7번 지표라고 남겨주시고요. 혹시나 강의 자료, 실시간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강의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강의 자료라고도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지표를 드릴 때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린다고 했죠. 구독자인 걸 확인하기 위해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셔야 돼요. 7 지표 카톡 완료, 번호 뒷자리 4자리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기에 보낸 번호의 뒷자리를 대조해서 여러분들 구독했는지, 구독을 계속하고 있는지, 영상을 자주 봐주시는지, 구독을 취소했는지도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저한테 지표랑 이렇게 강의 자료 받아가면서 이번 crypto 시장 수익으로 가득 채워 봅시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